오늘은 달러 강세 시대에 금리를 올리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가라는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이 빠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한국은행이 금리 인상을 고민하는 이유와 그 파급 효과를 여러 영역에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배경을 살펴볼까요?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 상대적으로 원화의 매력은 떨어집니다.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미국 금리가 높고 한국 금리가 낮다면 굳이 원화 자산을 보유할 이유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이 점 오공 퍼센트로 동결하면서도 외환시장의 불안정성에 대해 우려를 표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금리를 올리면 왜 환율이 안정될까요? 기준금리를 인상하면 다음과 같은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첫째, 원화 자산의 금리 매력 상승. 둘째, 외국인 자금 유입 압력 증가. 셋째, 원화 강세 압력이 확대됩니다. 이는 환율 안정 가능성을 이야기할 수 있죠. 즉, 이론적으로는 금리 인상을 통해 환율 급등을 어느 정도 진정시킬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금리 인상이 항상 즉각적이고 확실한 효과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점입니다. 부동산 관점에서 금리 인상이 불러올 파장을 살펴볼까요? 달러 강세 국면에서 이루어지는 금리 인상은 단순한 통화정책이 아니라 부동산 시장과 가계, 기업 전반에 직접적인 충격을 주는 요인이 됩니다. 한국은 세계적으로도 드문 수준의 가계부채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변동금리 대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나오면 다음과 같은 변화가 즉시 발생합니다. 첫째, 월 상환액 증가. 둘째, 주택구매 여력 감소. 셋째, 매수심리 위축. 넷째, 거래량 급감입니다. 결과적으로 중저가 지역부터 가격 조정이 먼저 시작되는 패턴이 나타납니다. 다주택자와 투자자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살펴볼까요? 레버리지를 크게 사용한 투자자나 다주택자에게 금리 인상은 훨씬 더 큰 압박이 됩니다. 첫째, 이자 부담이 증가합니다. 둘째, 전세, 월세를 통한 전가가 일어나고요. 셋째, 현금 흐름이 악화됩니다. 넷째, 비핵심 자산부터 매도 물량이 출현합니다. 결국 급매 및 실거래가 하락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갭 투자 비중이 높은 지역은 금리 인상기에 구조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전세 월세 시장의 구조적인 변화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금리 인상은 전세 월세 시장에도 변화를 일으킵니다. 초기에는 집주인이 높은 이자 부담을 세입자에게 전가하려 하고요.
중장기적으로는 매매가 하락, 역전세 위험이 커지면서 전세 가격 하락과 월세 전환 현상이 강화됩니다. 즉, 금리 인상은 한국의 전세 구조의 장기적인 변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앞서 나열한 현상보다 더욱 큰 문제점이 있는데요. 가장 민감한 영역 중 하나가 부동산 pf 시장입니다. 한국은 이미 pf 대출 부실 위험이 커진 상태이고 고금리 환경이 길어질수록 다음과 같은 현상이 농후합니다. 자금 조달 비용이 증가하고 분양, 매각이 지연됩니다. 이에 따라 현금 흐름이 악화되고 공사 중단, 사업 중단, 그리고 연체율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방의 택지, 상업시설, 리조트, 대규모 개발 사업 등에서 부실이 먼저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은행권은 금리 인상기에 대출 태도가 보수적으로 바뀌고 제이금융권은 피에프와 고위험 대출 비중이 높아 부실 위험이 더 빠르게 전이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다시 부동산 시장으로 되돌아오며 거래 위축, 가격 조정, 담보가치 하락, 대출 위축, 이러한 악순환 구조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역별로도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서울 핵심지의 경우 거래량이 감소하고 현금 부자 중심의 제한적 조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도권 외곽과 지방의 경우 거래량이 급감하고 실거래가가 하락합니다. 갭투자, 레버리지 매물이 시장에 먼저 출현하게 됩니다. 오피스텔과 상가 등의 수익형 부동산의 경우 임대 수익 대비 이자 비용이 증가하고 이에 따라 공실 리스크가 확대됩니다. 빠른 가격 조정 가능성을 점칠 수 있습니다. 달러 강세 시대에 금리를 올리면 환율을 안정시키는 데 일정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는 부동산 시장, 가계부채, pf 시장 등 국내 실물 경제 전반의 압력으로 돌아온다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정책당국이 금리 인상을 가장 마지막 카드로 사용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환율 안정과 금융 안정 사이에서 매우 어려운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달러 강세 시대에 금리 인상이 어떤 파장을 가져오는지 종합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금리 인상 시나리오별 부동산 가격의 실제 움직임과 자산 유형별 대응 전략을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